형통의 복을 받은 욥의 신앙. 예. 욥이 의인이 되고 형통의 복을 받은 거는 잘 익은 황금호박 신앙이 되었다라고도 우리가 알아야 되지요. 그런 가운데 지난 시간에는 욥이 듣는 차원의 신앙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는 스스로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를 하는데 한하면서 했습니다. 야, 오늘은 이제 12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욥의 모년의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시니, 그래가지고 뭐 쭉 나와 있죠. 욥이 지금 여호와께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되 언제 받았다겠어요? 모년에 받았다겠잖아요. 예. 야, 그러면 이 모년이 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모년이 아니었으면 욥의 처음 복보다 그럼 더 많은 복을 하나님이 안 주셨을 줄로 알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년이란 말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모년은 이제 히브리어로 마리트인데요. 우리 영어 성경 가진 분은 뭐라 그랬어요? Latter days, 뭐 latter part 또는 올드 에이지, 나이 많아서 그 말이요. 모년은 뭐라고요? 그래서 킹제임스 성경에는 욥의 후반에, 인생의 후반은 나이가 많으니까 후반이요, 젊은데 후반이요. 그리고 이래서 욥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여호와께로부터 범사의 복을 받았다 그 말씀이요. 따라합시다. 욥의 모년에 여호와께서 많은 복을 줬더라. 의인의 형통의 복을 줬더라. 야, 그러면은 이 모년에 여호와께로부터 형통의 복 받은 욥에 대한 이 말씀을, 신앙을 더 구체적으로 잘 알려면 또 성경을 찾아가야 된단 말이요. 그래서 찾아갈 때 많지만은 창세기 24장 1절로 우선 찾아가서 우리 함께 상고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줄 압니다. 창세기 24장 1절에 뭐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범사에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부터 복받은 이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나 욥이 모년에 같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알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그리고 이렇게 알으라고 지금 성경에 써놨는데 이거를 성경을 아무리 봐도 모르고 그냥, 응? 그런 자들도 얼마든지 있다 그거요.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욥이 지금 나이 많아 늙어가지고 여호와께로부터 범사의 복을 받은 이 아브라함에 대한 말씀은 창세기 24장 딱 서두에 1절에 기록했잖아. 그런데 그 전에 23장, 22장으로 가서 또 우리가 상고를 해야 지금 24장 1절에 나이 많은 늙은 아브라함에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범사에 복을 줬다는 말씀을 또 이제 제대로 구체적으로 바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2장부터 지금 봐야 된다니까 최소한도 22장과 23장. 창세기 22장 12절로 18절을 딱 우리가 참고를 하면은 좋습니다. 22장 몇 절이라고? 그럼 12절 아니 맞죠? 22장 12절부터 보면 그 아이에게 그 앞에서부터 읽어야 되지만 그 앞에서부터 읽을까요? 하여튼 예배는 교회 오면은 성경 말씀 공급받는 게 진짜 예배요. 하여튼 기록된 성경 66권 말씀을 세상 말로 하면 교회에서는 성경 배우는 곳이요. 성경. 교회에서는 뭐 가르쳐주고? 그런 교회는 성경을 가르쳐주는 기관이지 다른 공부 다른 거 배우러 가는 건 다른 데로 가야 돼. 그것들 가르치는 대로. 기관마다 다 있잖아. 교회라고 하는 기관은 뭘 배운다고? 그럼 66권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배우러 그래서 성경 말씀, 영의 양식, 성경 말씀을 먹여주고 먹으려고 오는 게 교회 오는 거예요. 교회 오는 거. 자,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장 12절. 그 앞에서부터. 예, 9절부터 읽겠습니다. 8절부터 시작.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여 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 그에게 지시하신 곳으로 이른지라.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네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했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우선 여기까지. 여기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100세에 하나님이 주신 그 독자 외아들 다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장작불 피워놓고 잡아서 거기다가 딱 번제로 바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냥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해버렸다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네가 이제야, 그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진 줄 알았노라. 그랬잖아. 이삭까지 그냥 바치라 그러면 그냥 아브라함은 그냥 예 하고 갖다 그냥 바친 것도 아니고 잡아서 그냥 바치려고 장작불 피워놓고 지금 결박해가지고 지금 목을 막 찔러가지고 잡으려고 그러니까 됐다 됐다 그렇게 잡아서 바친 신앙이요. 그래서 경외하는 신앙이요. 아들도 잡아 바친 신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요. 그 아들을 잡아 바칠 수 있는 신앙은 아브라함의 생각, 감정, 의지가 다 처리됐기에 그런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자아가 처리된 신앙. 그 다음에 이제 또 보겠습니다. 13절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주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번성케 하여 하늘 별과 같고 바닷가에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물로 바친 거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복종하는 신앙이다 그 말이요.
그래서 이 신앙이 딱 야고보서 2장으로 또 가야 된다고요. 이 아브라함의 지금 모리아산에 이삭 잡아 바친 신앙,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명령을 말씀을 준행한 신앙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하려면 또 이제 성경을 찾아가야 돼요. 야고보서로 가겠습니다. 히브리서 다음이죠. 야, 2장을 딱 이제 보시면은 26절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하면은 2장 26절 아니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로. 지금 야고보서의 요절이에요, 요절. 야고보서 지금 1장부터 5장까지 뒤에 있는 이 야고보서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지금 여기 26절 속에 다 들어있다 그 말이요. 26절대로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1장부터 5장까지 써놓은 거예요, 야고보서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영혼이 몸에서 떠나면 죽는 것처럼 믿음이 없는 자는 죽는다. 그러면 둘째 사망으로 간다 그 말이요. 그런데 그 앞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나와요, 안 나와요? 딱 아브라함이 나오잖아. 지금 14절부터 20절까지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 아니요. 형제가 교인 중에서 헐벗고 굶주리고 있을 때 말로만 가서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또 기도만 가서 해주지 말고 실제적으로 먹을 것 입을 것으로 도와주라고 말이요. 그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러고는 이제 21절에 우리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말씀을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부으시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여기 지금 아브라함이 지금 모리아산에 이삭을 바친 그 믿음에 대해서 써놨잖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삭을 딱 모리아산에 갖다 딱 바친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제 의로운 믿음, 온전한 믿음이 되었는데 이 믿음이 뭐라는 뜻이오? 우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새계명 지키는 믿음이라 그 말 아니오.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의 복을 받으려면 행하는데 뭘 행해야 돼요? 사랑의 새계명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야고보 선생, 야고보서가 지금 그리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걸 형제가 헐벗고 굶주리고 있을 때 도와주는 신앙. 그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신앙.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것처럼 그거는 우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 그리고 이제 기생라합에 대한 정탐꾼에 대한 말씀 아니요. 24절이죠. 25절. 또 이와 같이 기생라합이 사자를 영접하여 다른 길로 나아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제 이거가 기생라합이 정탐꾼이 지금 그거 왔잖아요. 근데 딱 대접을 하고 또 저 군인들이 간첩 왔다고 쳐들어오니까는 딱 옥상에다 감춰놓고서는 저리 갔다 그러고 그래서 저리 보낸 다음에 또 요래서 보냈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의 참된 주의 종을 지금 사랑한 거예요. 자기 몸처럼 사랑하고 또 대접도 잘하고 <laughs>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이 정탐꾼에게 한 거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가지 한 거를 딱 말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행함이 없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안 되어서 지옥으로 안 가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진정 사랑하는 신앙을 가진 자는 우로 하나님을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성품 다해서 사랑하는 신앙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로 하나님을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힘 다하고 목숨까지 다해서 사랑하는 새 계명을 가진, 제대로 가진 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믿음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사랑, 우로사랑은 다 지금 바늘과 실처럼 딱 연관돼 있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브라함 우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만 써놓고 이웃사랑은 교인들에게 써놨는데 그러면 안 된단 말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 그 성도가 헐겁고 굶주리고 있는데 도와준 자는 우로 하나님도 사랑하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 가진 자고, 우로 하나님 사랑하는 아브라함 같은 신앙 가진 자는 형제가 못할 때는 반드시 도와주는 거예요. 그런 신앙을 가진 자는 기생 라합처럼 정탐꾼에게 그렇게 하는 거고. 야, 22장에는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사랑의 세 계명까지 지키는 신앙, 우로 하나님 사랑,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23장으로 이제 또 딱 창세기 23장으로 이제 또 넘어간다고요. 23장 19절. 23장 19절입니다. 19절 그 앞에부터 읽어야 되는데 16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헤브론의 말을 쫓아 헤브론이 헷 족속에 그래서 말한 대로 상고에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을 바꾸고 그 속에 굴과 그 사면에 둘린 수목을 다 성문에 들어온 헷 족속 앞에서 아브람의 소유로 정한지라. 그 후에 아브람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아브람은 곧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요 이와 같이 그 밭과 그 속에 굴 헷 족속이 아브람 소유 매장지로 정하였더라. 이제 23장으로 와가지고서 사라가 사랑하는 사라가 죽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아브라함이 그 주민 원주민에게 가가지고 딱 지금 마므레라고 하는 여기 저 막벨라 굴이 있는 밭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사라를 딱 장례 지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 막벨라 굴은 여기 사라가 들어가고 또 누가 들어갔어요? 아브람도 들어가고 또 이삭도 들어가고 리브가도 들어가고 요셉은 심지어 애굽에서 이제 입관했잖아. 그런데 입관 죽기 전엔 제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때 내 유고를 가지고 가서 여기 막벨라 굴에다가 장례 지내달라. 예수 믿는 자들 중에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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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이 뭐 됐다? 그래서 성경에도 몇 자리가 있잖아. 몇 자리 잘 써야 된다고. 이 성경을 엉뚱히 해석하면 또 그래버린다고요. 이해가요? 그런 요셉이 죽은 뒤에 여기 막벨라 굴에다 나를 장례 지내라 해서 이장이란 말하니 이제 애굽에서 죽었는데 거기다 묻어놨는데 갈 때 거기서 파가지고 거기다 이장해 주라는 거 아니요. 그러면 네 후손들 있다고 해서 발복해가지고 잘 산다. 그래서 그랬어요? 그 말이 아니고 이해가시나요? 그 무덤은 예수님의 무덤이라 그 말이요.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가야만 예수님이 부활해서 올라가셨잖아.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이 들어가신 그 무덤에 들어갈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하라 그 말이요. 이야, 그렇게 요셉은 그 신앙을 가진 자였어. 어디 갈 신앙? 예수님 만약 이제 내중에 부활해서 공중에 예수님 재림할 때 요셉도 부활해서 맞을 신앙을 가졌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 같은 그 막벨라 굴에 들어가야 예수님이 무덤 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부활해서 올라가가지고 이제 재림하시잖아. 그러면은 그때 부활해서 모두 맞은 거요. 예수님의 무덤에 들어갈 믿음을 못 가진 자들은 절대 부활을 못 해가지고 이제 천년왕국 그때 백보좌 심판받아서 아무리 목사이나 누구라도 지옥으로 가는 거요. 지금 그 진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라가 딱 죽었단 말이요. 그런데 사라를 다른 무덤에다가 안 묻고 막벨라 굴에다 딱 묻었다는 거는 사라는 예수님 공중에 재림하면 부활을 신앙을, 그래서 신랑 예수 맞이에는 복받을 신앙생활을 하고 죽었다 그 말이요. 이해가시나요? 그런데 아브라함하고 사라는 두 몸이 한 몸이요. 그러니까는 사라가 죽었는데 그 막벨라 굴에 들어간 것은 아브람도 그때 죽어가지고 사라 죽어가지고 사라가 무덤 속에 그 막벨라 굴에 들어갔잖아요. 그때 만약에 아브람도 그때 죽어가지고 사라하고 같이 들어갔다 그러면 아브람도 부활할 신앙이요. 신랑 예수 맞이할 신앙이요. 그러니까 아브람의 신앙은 지금 죽어도 부활해가지고 신랑 예수 맞이해서 영생의 복받을 신앙을 가졌다는 진리를 보여주려고 사라가 죽었는데 막벨라 굴을 사가지고 딱 거기다 장례했잖아요. 그런 아브라함 23장에서 그 전에 22장에서 무슨 신앙이요? 그러 이삭을 하나님 앞에 모리아산에 바친 그 사랑의 새 계명까지 지킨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23장에 와서, 예? 사라가 막벨라 굴에 들어간 것처럼 아브라함도 거기 들어갈 신앙, 부활을 신앙이라 말이요. 그러니까 영생 얻을 신앙을 가졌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복을 그래서 받았다. 그래서 24장 딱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범사의 복을 줬다.